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준현이랑 제가 요즘 맨날 하는 놀이가 있거든요. 이 랄랄라 스티커북이라는 여러분 꿀템인데요. 상 줘야 됩니다. 이 만든 회사한테 제가 이걸로 <laughs> 추석을 났어요, <laughs> 여러분. 저희 창문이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준현이 뭐가 제일 좋아요? 그건 뭐예요? 이거는 자동차다. 그치? 부릉부릉. 부릉부릉. 네. 엄마 헬리콥터 찾아줘. 헬리콥터 어딨어? 저희 애가 원래 천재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좀 협조를 안 하네요. 진아, 영재 모먼트 보여줘야지. 헬리콥터가 어딨지? 여기 있지. 무한 반복입니다. 아침 6시에도 하고요. 오후 1시에도 하고요. <laughs> 저녁 5시에도 하고요. 자기 직전까지 하는 요즘에 스티커 근황. 유턴하세요. 또 올라간다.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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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컹. 이뻐요. 이뻐요. 제가 일단 아기를 보다가 일단 아기를 맡기고 지금 빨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Get Ready With Me를 한번 해보려고 오랜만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저의 진짜 찐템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별거 없는데. 그래서 찐템으로 준비하는 걸 오늘 드디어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메이크업 시장님한테 비결이 뭐냐 <laughs> 그랬더니 기초를 탄탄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오늘 기초를 아주 탄탄하게 해보겠습니다. 기초가 반이에요, 여러분. 육아랑 요즘에 이제 애들도 가르치고 사실 유튜브가 쉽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이제 촬영까지 하려다 보니까 이게 피곤함이 쌓이고 쌓여서 얼굴에 막 나타나는 거예요. 약간 칙칙하게. 그래서 약간 톤업 해주는 제품을 찾다가 이 제품을 찾게 됐는데요. 효과가 너무 좋아서 같은 육아맘들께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니스프리 비타민C 캡슐 세럼인데요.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 동글동글하게. 그래서 이 세럼을 발라볼 건데 보면은 엄청 귀여운 애들이 있어요. 병아리같이. 비타민C 캡슐 테크놀로지라고 비타민C를 항산화 보습제 캡슐로 안정적으로 감싸서 피부에 부드럽게 작용한다고 하네요. 세럼 한 병에 비타민C 캡슐 9만 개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좀 칙칙한 피부톤을 확실히 밝게 해주고 끈적임도 없어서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좋은 저자극 비타민C 세럼입니다. 저는 영양 성분이 사실 많이 들을수록 자극이 많이 되는지 피부가 사실 좀 많이 올라왔었는데 비타민C라서 좀 걱정했는데 자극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촉촉하게 지금도 잘 발렸는데 사용하다 보면은 피부톤도 자연스럽게 맑아지고 또 피부 광채도 이렇게 살아나니까 육아하다 보면 사실 화장을 못 하거든요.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근데 이제 쌩얼일 때도 피부라도 예뻐 보이면 좀 낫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초 케어를 좀 열심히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비타민C 세럼이 흡수력이 진짜 빨라요. 엄청 제가 많이 발랐는데 흡수가 딱 됐는데 끈적이지 않고 이게 바로 흡수가 되니까 1분 1초가 소중한 육아맘들에게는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사용한 이 세럼은 올리브영에서도 1+1 기획 세트로 할인한다고 하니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요즘에 팩트를 좀 갈아타봤습니다. 이게 톰포드 쿠션이에요. 제가 어디서 보니까 저는 팩트를 막 발랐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약간 이렇게 살살살살 긁어서 이렇게 눌러주듯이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 진짜 엄마 똑똑해. 어쨌든 약간 팩트 성공! 그래서 확실히 이게 기초를 잘해야 돼요. 기초를 잘한 날은 내가 메이크업 너무 잘하는 사람 같은 거예요. 뭘 해도 괜찮아. <laughs> 근데 오늘 약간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이걸 새로 샀어요, 제가. 저는 눈썹을 이렇게 위로 올려줘야 되거든요. 너무 많아가지고 살짝 결만 정리를 해줍니다. 오늘은 이제 남편이랑 데이트를 갈 건데 저희가 원래 데이트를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근데 제가 맨날 남편한테 그래요. 오빠, 우리 요즘에 왜 안 사겨? 저랑 남편 처음 만난 겨울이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약간 좀 설레는데 그래서 남편한테 제가 사귀자고 막 장난을 쳤더니 제가 임신했을 때 보러 갔던 태양의 서커스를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남편이랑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립스틱으로 다 할 거예요, 여러분. 그냥 저는 손으로 해볼게요. 볼터치를 먼저. 입술도 그냥 발라볼까, 이렇게. 눈에도 발라볼까? 아, 그리고 내가 쉐딩을 샀다고? 약간 새 거긴 해요. 여기를 하고 싶어요. 근데 잘못했다가 태양의 서커스 출연해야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잘못했다가 빨리 나오라고 할까봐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눈 거기만 살짝 해줄게요. 저는 눈매를 너무 많이 건드리면 눈이 더 작아 보여가지고 끝에만 아주 살짝 이렇게 해봤습니다. 끝! 기초를 잘하고 립 컬러만 잘하면 웬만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막 제가 막 꾸꾸꾸 하려고 막 꾸몄을 때 더 잘 안 되더라고요. 메이크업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 옷을 귀엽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입고 올게요. 네, 이렇게 옷을 입고 왔고요. 어머어머, 머리가. 되게 심플한 원피스인데 이런 디테일이 좀 귀엽습니다. 주얼리는 제가 요즘에 좀 캐주얼하게 끼고 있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하나, 둘. 목걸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나를 잡아. 가방은 여기. 아까 썼던 머리 묶고 싶을 수 있으니까 머리끈. 데이트 데이트하고 올게요. 도착! 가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우리 데이트하러 왔지요. 이거 사실 제가 임신했을 때도 보러 왔었거든요.
맞아.
그때 1막 끝나고 배가 너무 땡기는데 배 아프다고 하면 오빠가 집에 가자고 할까봐 <laughs> 참았어요.
끝까지 다 보고.
너무 재밌었어. 어쨌든 저는 티켓을 찾겠습니다. 지금 늦어가지고. 안녕. 이제 공연장으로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빠 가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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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귀여워. 2주년인 줄 알았어, 순간. <laughs> 아, 네. 저희 달콤 팝콘 하나랑 콜라 하나랑요.
후자 슬러시 하나랑 그리고 핫도그 하나. 후자 슬러시가 훨씬 맛있을 것 같아. 내 거 뺏어 먹을 것 같아.
후자 슬러시?
어.
맛있어 보이긴 하네. 뭔가 되게 설레는데? 오빠 이런 되게 오프라인 공연 오랜만 아니야? <laughs> 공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다 보고 가는데요. 와, 진짜 약간 올해 봤던 공연 중에 최고의 공연이었습니다. 재밌었죠? <laughs> 오늘 좀 약간 데이트하는 기분이 났습니다.
뭐가 제일 재밌었어?
뒤에서 나는 그 분위기가 다 좋지 않아?
음악도 재밌었고.
음악도 너무 좋고 공연도 너무 잘하고 육퇴 데이트 성공! 집에 가요. 짠! 공연을 보고 집에 왔습니다. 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약간 후기를 얘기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를 집에 와서 다시 켰는데 저는 이제 러시아에서 전지훈련하고 했을 때 공연을 워낙 좋아해서 많이 봤는데 진짜 역시 태양의 서커스는 오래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최고였고 제가 오늘 너무 좋았던 거는 어쨌든 요즘에 다 핸드폰을 보고 스크린에 좀 중독이 돼 있고 막 그런데 이제 핸드폰을 끄고 온전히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는 콘텐츠가 많이 없거든요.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근데 진짜 오프라인으로 뭔가 사람들이 다 같이 사람을 보면서 막 너무 좋아하고 감동받고 막 남편이랑도 둘이 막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어요. 둘이서 막 하고 <laughs> 이렇게 했는데 그런 경험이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너무 귀여웠던 게 애기들이 막 뒤에서 막 아 우와 막 이래요. 그래서 준현이랑 꼭 같이 보고 싶습니다. 아, 뭔가 비도 좀 오고 하는데 준현이 두고 그냥 가지 말까 싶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남편이랑 둘이 다녀오는 시간을 갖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이제 화장을 지우고 또 내일 육아를 해야 되거든요. 잡니다. 안녕.